네.
좋습니다.
순, 순서를 어,
잘 둬야 돼. 여기 가운데로 한번 모여볼까요? 다 같이?
네.
아까 등등 곡이에요로 한번 시작을 열어볼까요?
아, 그거, 그거 한번 해보죠.
좋아요.
자, 포지션 서주시고.
네. 좀만 넓게 쓸까? 좀 왜냐면 또 이렇게 사각이 나오기도 하니까.
아, 한번 해볼게요.
예, 우리 모두가. 네.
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저희는 등등 곡이에요. 자, 가운데, 오른쪽, 뒤에까지 봐주시고요. 왼쪽, 뒤에까지 봐주시고요. 자, 이 층 한 번씩 바꿔주세요. 이 층도 골고루 봐주시고요. 또 다른 포즈가 필요할까요?
이번에 다 같이 일렬로 한번 서볼까요?
좋아요. 그냥 이렇게. 네. 자, 가운데부터 볼게요. 가운데 뒤쪽 봐주시고, 자, 이제 오른쪽 뒤에까지 봐주시고요. 자, 왼쪽 뒤에까지 봐주시고요. 이 층 가운데, 오른쪽, 왼쪽. 네! 감사합니다.
네.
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자, 아이고, 이제 벌써 여러분 마지막 인사를 해야 될 시간이 왔어요. 어쨌든 오늘 이 피처링 전관 행사 엠씨로 <laughs> 함께 하게 돼서 즐거웠고요. 항상 극장을 찾아주시는 관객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또 이렇게 즐겁게 공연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티켓링크 그리고 뮤지컬 등등곡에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아, 자, 그러면 한 분씩 관객분들께 인사드리고 네, 끝내도록 할게요. 네, 우리 마, <laughs> 마니가 좀 그런가?
네. 아, 저부터 하겠습니다.
<laughs>
<clears throat> 어, 등등곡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남은 기간 정말 집중해서 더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정말 와 이게 토, 토할 정도로 네, 더 열심히 할, 할 테니까 많이.
어, 여, 지금 촬영이 끝, 끝나서 <laughs> 네, 여기는 카메라를 네.